초등학교 돌봄 전담사들이 전국적으로 파업에 돌입하면서 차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파업에 나선 돌봄 교사들은 돌봄 민영화와 전일제 돌봄교실 운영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고령화율이 가장 높은 고흥군이 인구 감소율 제로를 위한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 인구 정착을 위한 고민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현재까지 추진 중인 정책을 알아봤습니다. 떠나는 청년들의 발길을 잡겠다며 전라남도가 추진 중인 전남 마을로 사업에 참여한 청년들의 절반 가까이가 퇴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정규직 전환 비율도 사업 참여자의 십오 퍼센트 안팎의 수준이었습니다. 순천 문화의 거리에 들어선 예술인들의 공방거리에서 한복 디자이너 김혜순 명인의 공방이 특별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자투리천을 이용해 다채로운 일상 소품을 만들어내놓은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작품들을 만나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초등학교 돌봄 전담사들이 전국적으로 파업을 진행했습니다. 돌봄 민영화와 전일제 돌봄교실 운영 등을 요구했는데요. 학교 현장에서는 급하게 아이들 돌봄을 시작했고 전남교육청은 파업 참여 자제를 호소했습니다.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
무안 남악초등학교입니다. 이 학년 교실의 아이들이 과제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돌봄 수업을 받아야 하지만 돌봄교사 파업으로 인해 담임교사가 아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인근 오룡초등학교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파업은 예고됐지만 바쁜 부모님을 대신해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백여 명의 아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일곱 개 반이 운영하고 있고요. 지금 선생님들이 일, 이 학년 선생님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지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맞벌이 부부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그 이 애들 가정으로 돌려보내면 힘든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완을 하려고 합니다. 최대한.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전남지부는 전남교육청 앞에서 파업투쟁 출정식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돌봄교실 공공성 강화와 돌봄 전담사 처우 개선, 교육 공무직 법제화 등을 위해 총파업에 나섰습니다. 특히 돌봄교실 지자체 이관 추진을 전면 중단하고 돌봄 시간제를 폐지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돌봄 전담사를 철저히 무시하며 지자체 이관은 돌봄 전담사의 고용 불안을 가져올 수 있음을 알면서도 고통 분담을 해야 한다며 우리를 희생양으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되든 말든 저들은 비정규직인 돌봄 전담사에는 관심도 없습니다.
일 차 총파업은 하루뿐이지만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 추가 파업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돌봄교사 단체 등과 함께 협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논의의 틀을 마련을 지금 하자고 제의를 했고요. 저희들도 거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돌봄 전담사 선생님들이 요구하고 있는 이런 현안에 대해서 논의하고 어, 그걸 통해서 이 파업이 철회되고 이 돌봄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지역은 돌봄 전담사 육백이십 명 가운데 삼백팔십오 명이 파업에 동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돌봄교실 지자체 이관 등을 놓고 의견 조율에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전망되면서 돌봄교사 파업 장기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종호입니다.
인구 감소가 심각한 농어촌 지역에 두드러지는 특징 가운데 하나가 청년 인구 유출인데요. 취업과 직장 등을 찾아 도시 지역으로 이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령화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고흥군도 마찬가지인데요. 인구 감소율을 영으로 만들겠다는 목표로 다양한 시책을 추진 중인 고흥군에서도 청년 인구를 정착시키기 위한 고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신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약 이 년 동안 고흥군 인구는 이천여 명 가까이 줄었습니다. 지난 유월에는 전체 인구수가 전달과 동일하게 나타나 인구 감소가 주춤하는 듯 했지만 이후 다시 감소세가 이어졌습니다. 이에 대해 고흥군은 대표적인 원인 가운데 하나로 이십 대 인구 유출을 꼽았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 년 동안 고흥을 빠져나간 인구의 약 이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이천이백여 명이 이십 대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선 좋은 직장도 없고 그러니까 다 도시 쪽으로 나가려는 것 같아요. 뭐 배우러 간다 하면 광주나 이런 쪽으로 좀 많이 가요. 놀러 갈 땐 서울이나 인천 이런 쪽으로.
딸만 있어갖고 전부 시집 보내버렸어. 서울 경기도로. 얘들 교육도 시키고 그러려고 다 나가지 이제 객지로.
청년 맞춤형 정책이 절실한 상황. 고흥군도 이십 대 청년을 위한 정책 마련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드론 지식산업센터와 스마트팜 혁신밸리 조성 등이 대표적입니다. 청년들이 일자리를 구하는 시기인 만큼 안정적인 경제 기반을 마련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업 준공까지 최소 일 년 이상 더 기다려야 한다는 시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흥군은 먼저 할 수 있는 정책부터 펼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귀향 청년에게만 지원하던 내사랑 고흥기금을 지역 청년들을 위해서도 활용하겠다는 겁니다.
인구는 이제 유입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역에 있는 인구가 이렇게 유출되지 않도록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특히나 청년 인구가 지역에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게 그 과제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우리 고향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번에 기금으로 신규 사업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기술을 배우고 싶은 학생들을 위해 삼 년 동안 최대 삼백육십만 원까지 전문 교육비를 지원하고 고흥에서 취직하거나 창업하는 청년들에게도 최대 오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 영농을 희망하는 청년 농부에게는 농지 임차료 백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고흥군은 이 같은 지원이 청년 정착의 핵심적인 역할은 하지 못하더라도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면서 앞으로도 정책 고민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뉴스 김신혜입니다.
순천 문화의 거리에는 창작예술촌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술인들의 공방거리인데요. 이곳에 한복 디자이너 김혜순 명인의 공방이 특별한 전시를 열었습니다. 한복을 만들다 남은 자투리천을 이용해서 다채로운 일상 소품을 만든 건데요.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작품들을 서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왕의 복식과 저고리 육백 년 변천사를 학문적으로 연구하고 재현하며 한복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 김혜순 명인. 김혜순 명인만의 특별한 디자인은 드라마와 영화 속에서도 자주 선보이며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김혜순 명인의 고향인 순천. 이 순천 문화의 거리에 김혜순 명인의 한복 공방이 특별한 전시를 기획했습니다. 바로 한복을 만들다 남은 천을 활용한 업사이클링 소품전입니다.
내가 다시 어, 우리 일상 소품으로서 잘 만들어서 우리 물건들을 만들 수 있는지를 좀 보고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보시면 뭐 열쇠고리라든지 뭐 반지고리라든지 일상생활 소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보고 아이디어를 좀 얻으셔가지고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갤러리 한가운데 전시된 보자기. 한국적인 색이 가득 담긴 이 보자기는 자투리 천을 하나하나 이어붙인 감침질 기법을 통해 완성됐습니다. 손수 수작업으로 한 땀 한 땀 완성한 규방 소품들인데 갤러리 한편에는 마치 곶감처럼 모빌이 매달렸고 전등갓 대신에 보자기를 덮어 우리 세계의 아름다움이 표현됐습니다. 우리의 전통 의복이지만 현대사회 일상에서는 쉽게 접할 수 없는 한복. 김혜순 명인은 한복의 진정한 세계화를 위해서라면 우리 일상 곳곳에서부터 거리낌 없이 한복을 만날 수 있어야 한다고 보고 이번 작품들을 선보였습니다. 일상 속 인테리어 소품들을 한복으로도 멋스럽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한 전시입니다.
어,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홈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잖아요. 우리의 것 한복도 이런 소품들을 활용해서 같이 홈 인테리어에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런 저희 김해수 한복공방에 오셔서 체험도 하시고 인테리어 소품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김혜순 명인과 제자들이 한 땀 한 땀 바느질한 규방 작품들은 순천 문화의 거리 창작예술촌에서 매일 만나볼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
전라남도가 떠나는 청년들의 발길을 잡겠다며 추진 중인 전남 마을로 사업이 결국 청년들의 발길을 잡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 자료를 보면 청년에게 농어촌의 일자리를 주선하는 전남 마을로 사업에 참여한 천팔백오십이 명 가운데 사십육 점 팔 퍼센트인 팔백육십팔 명이 도중에 퇴사했습니다. 전남 마을로 사업은 십팔 세부터 삼십구 세 청년층에게 월급 백팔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식비와 교통비 삼십만 원, 사 대 보험과 연차수당, 퇴직금을 보장하고 일자리를 주선해주는 제도입니다. 전라남도는 이천십칠 년 이 사업을 특색 사업으로 도입해 이천십팔 년 말부터 해마다 백오십억 원 안팎을 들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근로계약도 이 년을 채우면 정규직으로 채용하도록 지원하고 있어 매년 참여자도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이 년 계약을 채우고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비율은 사업 참여자의 십오 퍼센트 안팎에 머물고 있습니다. 허석 순천시장이 제일대를 찾아 이천이십삼 정원박람회 도심정원 연계 사업을 논의했습니다. 허석 순천시장은 성동재 제일대 총장과 관계자들을 만나 대학의 중앙정원을 살펴보고 이천이십삼 정원박람회 도심정원 연계 사업을 위한 방안을 협의했습니다. 허 시장은 제일대의 주요 시설이 정원박람회와 연계해 지역 문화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완도군이 국가중요어업유산으로 지정된 완도 지주식 김 양식어업 지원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완도군은 올해까지 사업비 칠억 원을 투입해 브랜드 개발과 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주식 김 포장재를 어가에 전달하고 내년부터 소비자들에게 선보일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완도 지역에서는 고금면과 군외면 등 스물네 개 어가에서 전통 지주식 김 양식을 하고 있습니다. 영암군이 마한 역사문화 보존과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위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마한 역사문화를 발전시키기 위한 토론회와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준비 선포식 등이 열렸습니다. 영암군은 마한 문화 유네스코 등재로 지역축제와 문화관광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한 문화유산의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 등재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군에서도 행정적, 재정적 모든 지원을 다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완도군이 드론 배달점을 설치했습니다. 완도군은 주소 기반 드론 배달점 설치 사업을 통해 이동이 어려워 불편함을 겪고 있는 섬 지역 주민들을 위한 드론 배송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드론 배달점에 도로명 주소를 입력하면 드론이 위치를 찾고 원하는 지점으로 비행해 물품이 전달됩니다. 완도군은 구내면 불목리에서 고마도와 사후도, 토도와 노화읍 고막리에서 마삭도, 횡간도 등 여덟 개 권역에 서른네 곳의 배달 거점을 설치했습니다. 완도군은 이천이십일 년 시범 운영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에는 장비 도입과 함께 본격적인 운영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강진군이 마량 농공단지의 생활 오수를 처리하는 오수관로 정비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농공단지로 지정돼 열네 개 기업이 있는 마량 농공단지는 오수관로가 없어 그동안 개별 정화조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강진군은 오수관로 일 킬로미터와 배수 설비 등을 내년 일월까지 설치할 계획입니다. 사업이 완료되면 정화조 청소 비용이 줄고 악취 발생 억제 등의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돼 입주기업의 환경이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광양시 태인동이 다음 달 십팔 일까지 독거노인 전수조사를 시행합니다. 조사 대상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일 인 가구 백다섯 명으로 맞춤형 복지팀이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 상담을 통해 조사를 진행합니다. 생활실태조사를 통해 맞춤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간호 인력이 어르신들의 활력 징후를 측정해 보건 관련 사업도 연계해줄 예정입니다. 또 명단에 없지만 홀로 살고 있는 노인 가구를 추가로 파악해 독고사 예방에 나설 계획입니다. 순천시가 공동주택 건설 관계자들과 만나 동절기 부실 시공 예방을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순천시는 시공사와 감리자 등 공사 현장 관계자들과 함께 화재 예방과 안전사고 방지, 부실 시공 방지 대책을 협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입주민 편의를 증진하고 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해 아파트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건의사항을 청취했다고 전했습니다.